안녕하세요. 행운의 사나이 차다빈입니다. 오늘도 내면의 잠재의식을 바꿀 수 있는 수많은 방법 중에 한 가지인 감사의 확언하기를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나는 부자로 살다가 부자로 죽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재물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경제적으로도 자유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부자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잘 웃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웃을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즐거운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즐겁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물리적으로 됐든 영적으로 됐든 늘 풍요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어떠한 상황에서든 침착함을 잘 유지합니다. 감사합니다. 난 어떠한 상황에서든 차분하게 잘 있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매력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완벽한 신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자신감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은 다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은 늘 성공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삶은 성공적이고 잘 되는 삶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완벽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생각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긍정적인 생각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긍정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내면엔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내면엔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지혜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현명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천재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창의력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기억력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좋은 일이 잘 일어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신속하고 정확한 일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난 자유로운 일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자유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평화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겐 좋은 재능들이 무한하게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손재주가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변력이 뛰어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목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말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대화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 의사 전달을 잘 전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발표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연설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직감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남을 잘 가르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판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선택은 늘 탁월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선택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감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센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컨디션이 최상의 상태로 잘 유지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올바르게 해도 성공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세상을 널리 이롭게 만듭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옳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올바른 행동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처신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난 처세술이 뛰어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잘 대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좋은 공기를 들이마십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상상력을 잘 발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시각화를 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심상화를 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행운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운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행운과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될 놈 되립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완벽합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존재들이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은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신께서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역사를 쓰려 하는 한 역사는 나에게 자비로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감사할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생각은 곧 현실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부모님들은 늘 건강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부모님들은 늘 안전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형제들은 늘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형제들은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들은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들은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겐 늘 기쁘고 좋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제품들을 구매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물건들을 잘 구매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맛있는 음식을 잘 먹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먹을 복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주변에 늘 좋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주변에 늘 좋은 사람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인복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기쁜 일들이 일어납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겐 늘 기적 같은 일들이 잘 벌어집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겐 늘 좋은 일들이 벌어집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겐 늘 좋은 일들이 잘 진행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까지 해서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늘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말하는 이 감사의 확언에 대한 모든 내용들이 여러분들에게도 이 효과가 적용돼서 여러분도 잘 되고 저도 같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원하시는 여러분들의 모든 소원들을 다 이루시고 하시는 일들마다 늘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별도로 저처럼 감사의 확언을 하거나 아니면 감사의 확언하기 전에 있는 노트를 적거나 아니면은 감사의 노트를 적은 것을 읽거나 하는 수많은 다양한 행위들을 통해서 효과를 더욱더 중첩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늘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늘 감사합니다. 그리고 늘 저에게 좋아요와 구독과 댓글을 달아주셔서 늘 감사합니다. 그리고 새로 오신 분들도 늘 환영합니다. 그리고 이만 마칠까 합니다. 늘 즐거운 일들과 행복함과 평안함과 그 다음에 기쁜 일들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행운이 함께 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